안녕하세요. 애니를 티어별로 정리해주는 애니제로 티어입니다. 이번에는 십팔 년도 애니들 중 볼만한 작품들을 뽑아서 나누어 봤습니다. 나히아나 일곱 개의 대죄 같은 유명한 작품은 제외했습니다. 삼 tier까지도 나름 볼만한 작품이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 tier부터 시작합니다. 바이올렛 에버가든. 전쟁을 위한 도구로만 자란 주인공, 전쟁 후 잃어버린 마음을 되찾는 과정을 천천히 풀어나간 작품입니다. 조금 루즈할 수 있지만 치유 감동물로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마법사의 신부. 한 마법사가 여주인공을 신부로 삼면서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마음이 차갑던 마법사도 여주인공도 함께 지내면서 서로 마음이 가까워집니다. 이것도 치유물로 볼 수 있으려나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히나마츠리. 진짜 개그 원탑입니다. 야쿠자와 초능력을 가진 꼬맹이, 어쩌다 보니 함께 지내게 되는데 개그로도 웃기고 뭔가 감동도 받을 수 있습니다. 안 보신 분은 꼭 보세요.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 양. 요망한 타카기양과 부끄럼쟁이 니시카타. 언제 어디서든 승부를 하고 장난을 치는 타카기 양. 둘이서 노는 걸 보면 정말 웃음꽃이 핍니다. 즐겁게 꽁냥거리는 두 학생을 보고 싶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타카하시 리에 성우의 엔딩 노래도 다 좋습니다. Steins gate 제로. 전작에서 마지막에 주인공에게 온 메시지가 어떻게 오게 된 건지를 다루는 내용입니다. 전작을 재밌게 보셨다면 이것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일 tier입니다. 달링 인 더 프랑키스. 나오는 당시에는 진짜 명작이다, 갓작품이다 하면서 한참 유행을 탔던 애니메이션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저도 정말 재밌게 봤었는데 결말이 좀 진짜 애매합니다. 그렌라간 따라하려다가 실패한 느낌? 그래도 볼만합니다. 삼월의 라이온 이 기. 일본 장기를 두는 남학생의 드라마 애니. 장기도 주가 되긴 하지만 주인공의 주변 이야기가 더 마음에 와닿는 애니입니다. 마음을 움직이는 드라마를 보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우리 메이드가 너무 짜증나. 전직 여성자위대 출신 로리콘이 메이드를 하는 작품입니다. 아빠 혼자서 딸을 키우는 가정에 메이드가 들어가서 보여주는 개그. 딸이 싫어하는 짓을 하지만 점점 좋아지는 것 같네요. 귀여운 딸과 개그 일상을 보고 싶다면 추천합니다. 즐겁게 놀아보세. 여학생 병맛 개그 끝판왕. 진짜 병맛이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네요. <laughs> 세 명이서 일상 개그 하는데 진짜 미쳐버립니다. 하는 행동이고 표정이고 무서울 정도로 웃깁니다. 개그물을 찾으시는 분들 강추합니다.
청춘 돼지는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않는다. 사춘기 증후군, 중이병스러운 느낌이 좀 있지만 좀 진지한 마음으로 보게 됩니다. 첫 번째 스토리는 개인적으로 진짜 마음에 들었습니다. 신선한 작품을 찾으시면 추천드려요. 고블린 슬레이어. 제목 그대로 고블린 슬레이어입니다. 만화로도 봤었는데 진짜 인간에게 큰 피해를 주는 고블린, 고블린만을 몰살시켜버리는 고블린 슬레이어와 그 동료들, 아주 사악하고 악랄한 고블린들의 뚝배기를 시원하게 깨버리는 작품입니다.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이세계 전생물 중에 유명한 작품입니다. 슬라임으로 전생해서 이것저것 먹고 강력해져서 여기저기 부하들과 돌아다니는 작품입니다. 슬라임이라는 게 신선해서 나름 재미있었습니다. 골든 카무이. 일본 홋카이도의 아이누족과 일본 군인들과 죄수들이 주인공인 이야기입니다. 역사적으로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배경으로 엄청난 양의 매장금을 찾으러 다니는 인물들 간의 인간적 이야기. 해외에서는 새로운 명작으로도 불리는 작품입니다. 이제 이 tier입니다. 코믹걸즈. 시간 때우기 만화 그리는 여자들의 일상물입니다. 유라기장의 유우나. 영력이 강한 주인공과 여러 영적 존재들이 사는 유라기장. 오우야 오우야 포로리 하는 작품입니다. 이웃집 흡혈귀. 귀여운 여자아이들이 나오는 일상물입니다. 이런 장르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밌게 볼 것이라 장담합니다. 유루캠. 진짜 느긋한 캠프 애니입니다. 이거 보고 캠핑 한번 가보고 싶어졌네요. 여고생들이 캠핑하는 애니, 일상물로 볼만합니다. 다가시카시. 타케타츠 아야나가 주연으로 나오는 다가시 애니. 동네 구멍가게 아들과 아빠와 큰 과자회사의 딸인 여주인공과 동네 친구들의 재미있는 다가시 이야기. 재미있습니다. 소드 아트 온라인 얼터너티브 건게일 온라인. 소드아트 온라인의 지지오 건게일 온라인을 배경으로 키리토와는 다른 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키가 작고 스피드가 아주 빠른 주인공의 게임 이야기. 그냥 재미로 볼만합니다. 이제 삼 tier입니다. 일하는 세포, 나름 신선한 작품입니다. 몸에서 일하는 세포들이 나오네요. 우리 몸에 어떤 세포들이 있고 어떻게 돌아다니고 활동하는지 재미있게 설명한 작품입니다. 물드는 세계의 내일로부터. 제목부터 느낌이 왔지만 잔잔한 내일로부터를 제작한 피에이웍스가 제작합니다. 그림체 또한 비슷합니다. 이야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추천드립니다. ISLAND. 개인적으로 묘하게 봤던 작품입니다. 다 보고 나면 철학적인 생각이 드는 작품이었습니다. 걔는 어떻게 되는 거지? 이상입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꾸준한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